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이마트 노브랜드에서 나온 웨이퍼 초코바라는 제품 되겠습니다. 엔 팔십사 뭐 제품 되어 있고요. 스페인산이라고 되어 있네요. 밀크 초콜릿이 한 팔십 퍼센트, 크런치 웨이퍼 과자가 한 이십 퍼센트 들어가 있고요. 이백이십 그램에 천백오십오 킬로칼로리 제품이고 가격은 한 삼천오백 원 정도? 그렇게 양 많은 건 아닌데, 자, 여기 보시게 되면 당류는 십일가, 당류가 한 백 그램 정도, 그러니까 반이 한 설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설탕 <laughs> 무지장 높다. 자, 포화지방도 상당히 높네요. 하루 뭐 다, 뭐 하루 한꺼번에 다 드실 건 아니지만 포화지방도 높고 지방도 높고, 어, 설탕도 높고 몸에는 좋지 않은, 어, <laughs> 그런 느낌입니다. 자, 이렇게 뭐 설탕을 많이 집어넣는 이유는, 어, 많이 넣으면 맛있다고 많이 먹고요. 설탕 안 넣고 한 건 잘 안 먹기 때문에 그런 것 같더라고요. 자, 그런 거 감안하셔서 여러분들이 적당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자, 개봉을 하게 되면, 자, 이런 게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한 개 들어있네요. 그래서 둘, 넷, 여섯, 여섯, 여덟, 열, 열한 개? <laughs> 웬 또 열한 개야? 자, 이렇게 웨이퍼 초코바 들어가 있고요. 뭐 뒤쪽에 뭐 써있진 않네요. 자, 유럽에서 건너온 <laughs> 초코바는 어떨까요? 자, 뜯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뭐 그 당류에는 그 초콜릿 자체에 뭐 당류도 있긴 하겠지만 아까 뭐 뒤쪽에 써있겠죠? 적설탕 아까 봤던 것 같은데, 어, 유청 분말, 그 다음에 뭐 설탕 따로 들어갔으니까 뭐 그렇게 들어간 제품이고요. 자, 요것도 초콜릿 자체도 이렇게 뭐 당분은 많지 않을 걸로 알고 있는데, 자, 이렇게 자르시면 두 개가 되겠고요. 자, 또 반으로 자르게 되면 아까 이미지랑은 좀 다르다. <laughs> 자, 저, 그, 그 과자 쪽에 아마 그 저기 뭐야 초콜릿을 많이 머무 먹어서 그런가? 자, 이렇게 돼 있는데, 음, 씹어서 드시면 바삭한 맛이 좀 나긴 하는데 과자 느낌은 좀 별로 없고, 과자가 이십 퍼센트니까 초콜릿 쪽으로 그냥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이네요. 자, 한번 입에 녹여서 먹어볼까? 아, 막, 그 뭐라 그럴까? 성, 성격이 차분하지가 않아서 <laughs> 녹여 먹으려면 힘들어. 음, 그럼 뭐 씹어 먹는 맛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냥 뭐 간식으로 드시기에는 뭐 살찌거나 뭐 그런 것 때문에 안 좋고, 뭐 마라톤을 하시거나 아니면 뭐 등산을 하시거나 자전거 타고 여행하시면서 뭐 당이 떨어지거나 갑자기 에너지 보충 같은 거 하실 때 드시기 정도 좋은 제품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자, 하나 통째로 먹어봅시다. 음, 먹을만 하다. 음, 맛있긴 한데 좀 단맛 좀 강하고요. 뭐 반이 설탕이니까, 음, 그런 제품이니까 적당히 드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